자, 이십구 번 우리 이어서 볼게요. 그림과 같이 직선 L을 교선으로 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분의 파이인 평면 알파와 베타가 있고, 이때 평면 알파 위에 점 A와 평면 베타 위에 점 B가 있다. 이때 두 점 A, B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 D라고 할 건데, 어, 에이비의 길이는 이고 에이디의 길이는 루트 삼이고, 직선 에이비와 평면 베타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분의 파이일 때 사면체 에이비씨디의 부피가 A 플러스 B 루트 이래요. 어, 이때 삼십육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 그러면은 우리 사면체 에이비씨디가 어떤 모양인지 보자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음, 쭉 이렇게 다 이어주면 되겠고, 사면체 에이비씨디 모양이 아, 삼각뿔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럼 삼각뿔의 부피 구하는 거니까 부피 공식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밑변의, 아, 밑면의 넓이 곱하기 뭐가 돼요? 높이라는 거 알고 있죠? 아, 따라서 밑넓이를 우리가 비디씨를 밑넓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높이 A로부터 평면 베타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곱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은 얘네를 우리가 차근차근 구해준다고 하면 어, 어떻게 구해줄 수가 있겠어요? 먼저 우리가 어, 이 B를 평행이동을 시켜가지고 어, 이 선분 비디가 C와 물리도록, C와 마주치, 아니, 만나도록 한번 그어줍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B를 약간 평행이동 어느 정도 시켜야 될까? 한 이 정도 시켜서 이렇게 쭉 선분 그어주면은 어, 여기를 우리가 B'라고 놓을 수 있겠죠? 아, 그러면은 우리 에이씨하고 씨비이 만나는 각의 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 우리 알 수가 있죠. 이때 A에서 선분 씨비에 수선을 하나 내려줄게요. 자, 수선을 쫙 내려줘서 수직으로 만나겠죠? 수선 내려주고 이 점을 우리가 H라고 놔보자. 자, 그럼 얘 H 놓고 이때 우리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에이비 연결해주고 B랑 H랑 또 연결을 해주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가 어떤 모양이 되겠어요? 일단 에이에이치하고 비에이치가 수직을 이룰 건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인데 어, 어, 각 꼭지점을 여기 A, B, C라고 하면 어떤 게 성립하겠다. 아, A, B, C가 아니죠. 에이비에이치였죠. A, B, H라고 하면 어떤 식이 성립하겠다. 일단 에이비의 길이가 우리가 이인 건 알고 있죠. 어, 거기에다가 우리 비에이치는 지금 뭐예요? 선분, 아, 선분이 아니라 면 베타 위의 선분이잖아. 따라서 비에이치와 에이비가 이루는 각은 뭐고, 직선 에이비와 평면 베타가 이루는 각과 같을 거고, 그 크기가 육분의 파이다라는 거 알 수 있네. 그렇죠? 자, 그럼 여기가 육분의 파이면 우리 특수각에 의해서 비에이치의 길이가 몇이 되고 루트 삼이 되고 에이에이치의 크기가 일이 된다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아, 따라서 우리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 길이가 일이 될 거고, 그럼 이때 우리가 삼각형을 또 바꿔서 에이씨에이치를 봐주자. 그럼 에이씨에이치는 또 어떻게 돼요? 자, 에이에이치하고 씨에이치 우리 수직 이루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직각삼각형인데 어떤 직각삼각형? 여긴 직각이고 에이씨에이치인데, 자, 에이씨하고 씨비의 이루는 각 크기가 우리 여기가 사분의 파이인 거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사분의 파이면 직각삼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아, 한 각의 크기가 사분의 파이야. 뭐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거 알고 있고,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일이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럼 에이에이치 길이가 일이니까 씨에이치의 길이도 자연스럽게 일이 되겠고, 에이씨의 길이가 몇이 되겠어요? 어, 루트 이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우리 추가로 에이에이치는 A로부터 평면 베타까지의 거리죠. 어, 이걸 우리가 높이로 본다고 했으니까 높이 크기, 높이의 길이 우리 몇이 된다는 거 알 수, 알고 있는 거야? 어, 일이라는 거 지금 이미 알고 있는 거네요. 이제 밑넓이만 구하면 부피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근데 우리 여기서 밑넓이 뭘로 본다 그랬어? 어, 씨디비가 된다는 거. 아, 잠깐만 좀 지우고 다시. 삼각형 씨디비가 된다는 거 우리 얘기했었죠? 어, 비씨디. 어, 그래서 밑넓이를 우리 삼각형 비씨디가 되는데, 우리 이미 씨디하고 비디가 어, 수직을 이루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워줄게요. 어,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각각의 길이, 두 변의 기, 아, 이 두 변의 길이만 구해서 곱해주면은 어, 밑넓이의 넓, 부, 넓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럼 우리 이 밑넓이를 좀 큰 그림에서 보기 위해서 넘어가서 보도록 하고, 어, 얘를 어떻게 구해줄 수 있냐 얘기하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일단 우리 아까 이제 그려져, 그려져 있던 그림 조금 옮겨 본다고 하면은, 자, A에서 평면 베타 이렇게 수선 내려서 이 꼭지점 우리가 H라고 놨었죠? 그래서 H를 그려줍시다. H 이렇게 해서 이 점이 H가 되겠고요. 이 길이가 우리 일이라 그랬어, 그죠? 이 길이 일인데 우리 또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에이디의 길이가 문제에서 루트 삼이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각 어, 에이디씨의 크기가 우리 수직으로 만난다는 거죠. 직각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뭘 알 수 있냐면 우리 에이씨의 길이도 아까 알고 있었죠? 여기 루트 이, 왜? 사십오 도였으니까, 그쵸? 사분의 파이였으니까 각 C의 크기가. 자, 그럼 루트 이고 루트 삼이고, 자, 그럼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밑변의 길이가 몇이 되겠다? 우리 일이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이 길이가 일이 되겠다. 자, 그럼 씨디의 길이가 일이면 우린 비디의 길이만 마저 구하면은 어, 밑넓이를 할 수가 있겠다. 자, 그럼 비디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H에서 우리가 B를 한번 이어줬다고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떤 식의 그림이 그려져야 되냐면, 어, 이게 사다리꼴 형태가 그려져야 되는데, 자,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거예요.
아유, 그림 그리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그림을 왜 이렇게 잘 그려야 되는지 참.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자, 여기가 B가 되고요. 여기가 H, 여기가 C, 여기가 D라고 봐줍시다. 자, 그럼 씨에이치의 길이 우리 아까 일이라는 거 구했고 씨디의 길이도 일인 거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어, A하고 H하고 이렇게 이어주고 A하고 B하고 이어, 이어주면 어떻게 돼? 자, 삼각형 에이에이치비 같은 경우는 좀 다시 에이에이치비 같은 경우는 우리 앞에서도 그려놨지만 어, 빗변의 길이가 루트 이, 일, 루트 삼이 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빗변의 길이가 루트 이 맞나요? 이였죠? 어, 이, 일, 루트 삼. 어, 이고 에이에이치 일, 비에이치가 루트 삼인 거 알고 있어. 그럼 비에이치가 여기서 루트 삼이면 당연히 여기서도 루트 삼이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다? 어, H에서 B에 이렇게 수선을 내려주면 어, 이 길이는 어차피 일이 될 거고 어, 여기를 뭐라고 할까? 에이치아이니까 I라고 놓을까? 디아이의 길이는 일을, 일이 될 거고 비아이의 길이가 몇이 되겠다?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삼 마이너스 일, 어, 루트 이가 될 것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밑, 이제 밑변의 길이 비디의 길이가 일 플러스 루트 이고 높이가 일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다? 이분의 일 곱하기 어, 밑변의 길이 일 플러스 루트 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그죠? 뭐 계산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고 얘가 삼각뿔에서의 밑넓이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얘를 앞에 넘어와서 다시 대입을 해주면 어, 넓 부피는 뭐가 되겠다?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였죠? 어, 얘 곱하기 높이 일 나오겠고 계산하면은 삼이 육이니까 육분의 일 플러스 어, 육분의 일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우리 문제에서 각각의 A, B가 뭐가 되는 거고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 되는 거고 삼십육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겠으니까 삼십육 곱하기 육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일 얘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삼십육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예, 십이 나오네요. 이십구 번의 정답 십이 나오겠습니다. 음, 다음 넘어가서 우리 마지막 문제 삼십 번 문제 볼게요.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함수 에이치엑스는 에프지엑스로 정의가 내려졌어요. 자, 이때 이 녀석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 아, 다시 이계도 함수 에이치 투 프라임 엑스를 갖고 어, 에이치 투 프라임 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어, 에프 프라임 삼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
어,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이계도 함수를 가진다 했으니까 에이치엑스의 이계도 함수를 구해줍시다. 그러면은 먼저 에이치엑스 한 번만 미, 미분하면 에이치프라임엑스가 뭐가 돼요? 어, 에프프라임지엑스에다가 속미분해줘야 되니까 지프라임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미분해서 이계도 함수를 가지면 에이치 더블 프라임 엑스가 뭐가 되더라? 어, 먼저 앞에 거부터 미분한다고 하면 f 더블 프라임 gx 곱하기 g'x 나오겠고, 여기에 속미분 gx 한 번 더 미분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g'x 이렇게 나오겠고요. 얘 플러스 뭐가 돼요? 앞에 거는 그냥 두고 어, g의 거 한번 미분해주면 g 더블 프라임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뭐 한 번 더 간단히 정리하면 f 더블 프라임, 더블 프라임 gx 그리고 곱하기 g 프라임 x의 제곱 이렇게 써줄까요? 좀 지워서 쓰자. 아, 지저분하다. 다시 곱하기 g 프라임 x의 제곱 이렇게 써주겠고요. 플러스 f 프라임 gx 곱하기 g 더블 프라임 x 음, 이렇게 써지겠네요. 거기에다가 우리 에프엑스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라고 나왔어. 그럼 에프엑스 우리가 뭐 임의로 써준다고 하면 어떻게 됐어? 에프엑스는 뭐 x 네제곱 플러스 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자, 얘를 우리가 정의 내린 다음에 이번엔 지엑스를 보자. 지엑스는 어, 절대값이 두 개나 들어있네, 그죠? 자, 여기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절대값은 무시를 하고 안쪽에 있는 절대값부터 봐주자고. 안쪽에 있는 절대값은 x에 씌워져 있으니까 지엑스를 x의 범위에 따라 함수를 두 개로 나눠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어, 범위를 나누면 어떻게 돼? 지엑스는 범위가 두 개로 나눠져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지는데 어떻게 되더라? 절대값 이 sin 어, x 플러스 절대값 그냥 없어지겠죠? 그럼 이엑스 거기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더라. 다시 쓰면은 어, 절대값 이 sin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절대값 닫고. 자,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 절대값 이 sin x 절대값 없어지면서 x 마이너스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그죠? 플러스 일 절대값 닫고 이렇게 되겠네. 그럼 다시 쓰면은 절대값 이 sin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우리 sin 마이너스 x는 뭐가, 뭐랑 같다는 거 알고 있어? 마이너스 sin x랑 같다는 거 알고 있죠? 따라서 다시 바꿔주면 지엑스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어떻게 되겠더라? 여기서 오는 거야. 어, 마이너스 이 sin x 그리고 플러스 일 절대값 닫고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런데 이때 우리가 이 주어진 gx 함수를 그래프로 그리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거 다시 뒤에 넘어가서 써야겠다. 어. 지엑스는 두 개, 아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졌었죠. 이때 첫 번째가 절대값 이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 어, 절대값 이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고요. 아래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 사인 x 플러스 일 이렇게 됐잖아요. 자, 얘네를 우리가 그래프로 그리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 아, 잘 그리지도 못하는데 그리려니까 긴장되네. 음, 좌표 평면부터 좀 깔끔하게 그리고, 자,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다고 하면은 먼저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선 절대값 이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된다 그랬으니까 일단 x가 영일 때, 그쵸? x가 영일 때는 그냥 절대값 일이 되니까 일의 값을 가지겠고, 여기 일의 값을 가지겠고, 어, 진폭이 이로 그리고 주기가 삼분의 이엑스로 이렇게 요동치는 모양을 가지겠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대략 이런 형태를 가지겠다, 그죠? 아, 좀 마음에 안 든다. 진폭이 이니까 한 삼 여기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런 모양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근데 지금 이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에 전체적으로 절대값이 묶여 있으니까 어떤 모양이 되겠다. 지금 x축 아래로 내려간 얘네들은 어, 위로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겠다, 그죠? 다시, 아, 이게 일부만 지워지지가 않는구나. 그러면 다시 이런 형태가 돼서 내려갔다가 내려간 거 점선으로 좀 그려주고, 어, 대략 이런 형태. 그래서 아래로 내려간 게 위로 이렇게 올려져 있는 형태. 어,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가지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어, 반대쪽으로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 어, 얘는 진폭이 이고 주기가 그냥 이 파이죠. 주기가 이 파이니까 좀 더 늘어지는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어, 여기서는 좀 늘리기가 힘들겠네. 왜냐면 얘를 좀 짧게 그렸어야 되는데 너무 길게 그렸다. 대략 그리면은 아무튼 진폭이 이니까 똑같이 이렇게 진동하는 건 맞아요. 근데 대략 뭐 이런 모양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아, 대충 그리야. 어, 근데 위에서 다시 삐져나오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어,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 집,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 h 더블 프라임 x를 가진다고 했어. 이 말은 무엇이냐면 얘를 아래로 끌고 내려오면 h'x, h를 한 번만 미분한 이 h'x 같은 경우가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 얘기야 마찬가지예요. 그쵸? 근데 우리 에이치엑스는 뭘로? 에프프라임 지엑스하고 곱하기 지엑스로 이루어져 있고, 근데 우리 gx 같은 경우는 에이치엑스는 일단 에이치엑스란다. 에프엑스는 일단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거? 네, 맞죠? 가능한데 gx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그려진 형태를 보니까 이렇게 첨점 뾰족한 구간에서는 지금 미분이 거의 불, 미분이 거의가 아니라 미분이 불가능한 걸로 우리가 보여지고 있어요. 이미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겠다. 어, 이 첨점이 나타나는 구간에서 지엑스는 어, 미분값이, 미분값을 가지질 못하니까 어, 이 지프라임엑스라는 거에 어, 영이 곱해져서 없어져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 h, 지프라임엑스라는 함수값을 가지지 못할 테니까 거기에 영을 곱해줘 버리는 거야. 어, 근데 다행히도 그래프를 보면 어, 이 첨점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다 일치를 해. 어떻게? 지엑스가 일이 되는 지, 지점하고 또 어디야? 어, 지워졌네. 어, 지엑스가, 지엑스가 일이 되는 구간하고 또 어디야? 아래쪽이죠? 엑스축과 만나는 구간, 즉 지엑스가 영이 되는 구간에서 첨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 구간만 우리가 조심을 해주면 이때 뭐가? 지프라임엑스가 정의 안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면 에이치프라임엑스를 우리가 어, 정의할 수 있겠더라. 자, 보시면은 지금 에이치프라임엑스는 에프프라임지엑스 곱하기 지프라임엑스니까 자, 이때 이 지점들을 각각 대입해 준다고 하면 에이치프라임엑스는 에프프라임지엑스 곱하기 지프라임엑스인데 어, 지엑스가 일일 때이고 지엑스가 영일 때 정의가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지엑스 이퀄 일을 대입했을 때 식이 어떻게 나와야겠다. 에이치프라임엑스는 G, F 어, 뭐라고 할까요? 지엑스가 일이니까 에프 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얘 곱하기 G' 뭐 어쩌고 x가 될 텐데 x값이 정확히 뭔지 몰라도 이때 지프라임엑스를 없애기 위해서 뭐가 돼야겠다? 에프 일이 영이 돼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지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도 에이치프라임엑스는 에프 영 곱하기 지프라임엑스인데 이때 지프라임엑스가 정의가 안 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지프라임 영은 뭐가 돼야겠다? 어, 영이 돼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 아까 에프엑스를 이렇게 정의를 내려놨으니까 얘를 미분한 에프프라임엑스 값은 뭐가 되는 거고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x에다 영하고 일을 대입한 값인 거죠. 자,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겠다? 음, 여기다도 써줍시다. 에프프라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아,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고 d는 없어졌고, 자, 여기다 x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영, 영, 영 돼서 없어지니까 f prime 영은 어, c만 남죠. 아, 얘가 영이 되는구나. 얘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씨 영 써주면은 f prime x는 그냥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럼 여기서 우리 x에다가 일을 한 번 더 넣어주면 뭐가 되겠고, f prime 일은 어, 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되겠고, 아, 얘가 영이 되겠구나. 이렇게 식을 세워줄 수 있겠네요. 자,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equal 마이너스 사 이런 식이 하나 나오네요. 그럼 a, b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식이 하나 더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그 식은 어디서 찾아주겠다. 자, 문제를 보시면 어, h double prime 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나왔어. 그럼 이 h double prime x에 대해서도 우리가 정의를 내려주면 되겠다. 그죠? 어, 자, 이 식이요. 아, 아래식으로 쓰자. 아래식으로 얘로 씁시다. 자, 넘어가서 쓰시면 h double prime x는 어떻게 써야 돼? 아, 기억이 안 나네. 어, f double prime gx 곱하기 g prime x 전체의 제곱, f double prime gx 곱하기 g prime x의 전체 제곱 이거 하고, 다시 앞으로 가서 어, 플러스 f prime gx 곱하기 g double prime x 플러스 f prime gx 곱하기 g double prime x. 자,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려면 우리 앞서 얘기한 어, g prime x가 정의가 안 되는 지점 gx equal 일하고 gx equal 영이 되는 지점에서의 어, 함수값들을 봐야겠다. 그러면은 자, 먼저 gx equal 영이 되는 지점을 얘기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 h prime double prime x는 f double prime gx니까 아, gx 영으로 써야죠. 어, f double prime 영 곱하기 g prime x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얘 플러스 f prime 영 곱하기 g double prime x 나올 텐데, 자, gx가 영일 때 우리 f prime 영도 영이라는 거 알고 있죠? 음, 따라서 얘는 그냥 없어지겠고 남는 게 뭐다? h double prime x는 f double prime 제로 곱하기 g prime x 이렇게 되네. 얘 제곱. 어, 뭐 마찬가지로 우리 gx가 영이 되는 지점, 아, 영이 아니라 이번에 일이 되는 지점을 해야지. 일이 되는 지점에 대해서 계산을 한다 하면 h double prime x는 f double prime 일 곱하기 g prime x 전체 제곱 플러스 f prime 일 곱하기 g double prime x 이렇게 되니까 일단 우리 f prime 일은 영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 그냥 소거시켜도 되겠고 어, 얘만 남겠더라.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우리 g prime x, g prime x 각각 정의 안 된다고 했으니까 어, 이 double prime들이 영이 돼야겠다 얘기를 하면 되겠고, 어, 컴퓨터가 슬슬 과열 받아서 그런지 자꾸 페이지가 지 맘대로 넘어가네요. 어, 자, 이렇게 아무튼 f double prime 영과 f double prime 일이 영이 된다 정의하면 되겠고, 뭐 식 하나만 꺼내서 f double prime 제로가 영이다 이 식을 풀어준다고 하면은 어떻게 나오겠다. 우리 f prime x가 뭐였죠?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플러스 씨였는데 어차피 c 영이니까 지워주고 얘를 한 번 더 미분한다면 어떻게 되겠고, f double prime 제로는 아 제로란다. x는 사, 삼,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이, 육 에이 엑스 플러스 이 비 이렇게 나오겠고, 이때 x에다 영을 넣어줬을 때 식이 성립한다 풀어주면 되겠죠. 영 넣어주면은 이 비 equal 영이 되고, 그럼 b는 영 나오죠. 어, 얘하고 그럼 f double prime equal 아니, f double prime 일이 영일 때도 우리가 한번 풀어주자. 왜냐면은 a, b 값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니까. 어, f double prime 일은 영 넣으면 어떻게 식이 나오고, 음, 일 넣어주면 십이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이 비 이렇게 되겠죠. 자, 얘 equal 영하고 우리 앞서서 구한 식 뭐였어요? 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equal 마이너스 사 연립하면 어떻게 되겠다. 다시 육 에이 플러스 이 비 equal 십이하고 마이너스 십이하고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equal 마이너스 사. 어, 얘네 둘 연립해주면 어, 두씩 빼주면 되겠죠. 빼면은 어, 삼 에이 equal 몇인가요? 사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팔인가? 어, 마이너스 팔 나오고 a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나오네. 그럼 b는 몇이 나오고, 어, b 대입하면 어, 이것도 꽤나 귀찮은 문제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 곱하기 삼이니까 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비 equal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니까 어, 이 b는 아, 사, b는 이가 나오게 되겠네. 어? b가 아까는 b equal 영이 나왔는데 그럼 이 둘 중에 어떤 게 b가 더 맞, 어, 어떤 게 b가 맞는 얘기냐, 이걸 우리가 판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어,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판별하기 어렵긴 한데, 자, 지금 보시면 h, h prime, 아, h double prime x에서 지금 g prime x의 제곱이 나와 있어. 근데 우리 g prime x 값이 아까는 정의가 안 된다 그랬잖아. 왜? 첨점이 생기기 때문에 어, 정의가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g prime x는 정의가 안 되더라도 어느 지점, 이 x축과 만나는 교점 g prime, 아, 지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g prime x는 정의가 안 돼도 g prime x의 제곱은 정의가 된다는 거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쉽게 얘기해서 어, 지금 x가 영보다 큰 구간에서 이 첨점들 x축과의 교점을 보면은 어, 얘네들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야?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죠. 즉, 이 첨점에서 발생하는 함수값들은, 미분값들은 서로 크기는 같지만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한 점이 일어나는 건데 얘를 제곱을 해줬잖아. 따라서 얘네들로 인해 발생하는 함수값들이 각각 어, 각각 뭐 플러스 뭐 t하고 마이너스 t가 발생을 한다고 해도 얘네 둘이 각각 제곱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뭐 t제곱으로 같아진다는 거지. 따라서 이때는 g prime x의 함, 제, 함수값은 정의가 안 돼도 거기에 제곱인 값은 부호가 사라지면서 정의가 되더라. 그렇기 때문에 어, 이때 f double prime 제로 equal 제로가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g prime x의 제곱 자체가 연속이니까. 그래서 b가 영일 필요는 없고요. 어, 얘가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다. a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어, b는 이, 얘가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고. 그럼 얘를 이용해서 우리 앞으로 다시 넘어가서 문제 f prime 삼의 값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다. f prime x 자체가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플러스 c였는데 c는 영이니까 버리고 얘네였는데 아까 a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고 b가 이가 됐으니까 얘를 f prime 삼에 대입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f prime 삼은 좁으니까 여기만 그냥 딴 데다 씁시다. 어, 여기다가 다시 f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c는 무시한다 그랬어. 그리고 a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 b가 이였으니까 f prime 삼은 사 곱하기 삼의 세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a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 곱하기 x 삼의 제곱 플러스 이 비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다. 아, b는 이였죠. 어, 곱하기 이. 그러면은 계산하면 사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십칠 플러스 삼이랑 삼 없어지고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삼의 제곱 구가 되겠죠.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십이 여기다가 이, 이, 사 플러스 삼이, 사 곱하기 삼이니까 플러스 십이 이렇게 나오겠다. 이게 계산하면은 몇입니까? 칠, 사, 이십팔이니까 백팔 마이너스 칠십이 플러스 십이가 되는 거니까 어, 둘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육십 나오겠고 백팔 마이너스 육십이죠. 어, 따라서 우리 삼십 번의 정답 사십팔 되겠습니다. 아, 막판에 와서 지금 컴퓨터가 너무 과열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내용 하는지도 모르게 너무 버벅대가지고 좀 저도 정신이 없었던 감이 있는데, 예, 컴퓨터가 너무 부적절하지 못한 점, 못한 점 좀 사과드리고요. 예. 수능이 얼마 머지 않았으니까, 예, 지금 틀리신 문제들 잘 조금 보완하시고 하셔서, 예, 수능 때 좀 더 좋은 점수, 예, 좋은 등급 받길 바라, 바라시면, 바라면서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